근데 이달부터 하늘궁 공사를 착수했어요. 아, 왜 착수했냐? 지금 어제까지 하늘궁 공사가 몇 억이 들어갔고 지금 본 건물 기초공사를 해야 돼. 토목공사 들어가. 그 다음에 빌딩이 하늘궁 한 만 명이 들어갈 건물이 삼, 사 개월 안에 뼈대가 다 올라서야 돼. 어, 굉장히 급박하죠? 그럼 뭐가 이게 좀 필요하겠지. 건축이, 그죠? 그래서 어, 일을 과감하게 진행했어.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불경기, 가장 안 좋을 때 짓기 시작하는 거야. 인간들과는 반대로 해요. 반대로. 알겠죠? 가장 어려울 때 시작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떤 복지재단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요, 어느 날 자기 통장에 돈이 돈 천억이 들어왔어. 어떤 독지가가 대기업이 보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놀래가지고 그 직원이 두세 명밖에 안 될 때야. 밥 퍼주는 사람이었는데 무의탁, 무의탁자들 밥 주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돈을 다시 돌려줬어요. 왜 돌려줬느냐? 자기 마누라하고 앉아가지고 그 돈을 보면서, 여보, 이 돈을 우리가 받으면 우리가 이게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우리는 없는 사람들 도움을 받아가지고 없는 사람을 도와야 돼. 이거는 하늘의 뜻이 아니야. 재벌의 심부름 일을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이 돈을 돌려주기로 하자. 그래 돌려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그 기업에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방송국에서 질문을 하니까 그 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그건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몇 푼 이상 오는 돈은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없는 사람들 십시일반 보태서 가난한 사람 밥을 퍼주지, 우리는 그런 사람들 돈을 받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돌려줬습니다. 그 대단해 안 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양심적인 사람이야. 그걸 돌려줬어. 우리는 회원 여러분이 내는 잔잔한 것이 필요하지 무슨 재벌이 저걸 지어준다, 당장 급하지가 않아. 우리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태는 거 가지고 지어야 돼. 이해가죠? 그럼 많은 사람이 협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사람은 그걸 돌려준 이후에 잔잔한 모금이 많이 들어와 안 들어와 성금이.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커져버렸어. 공동체가 돼가지고 저 가평, 청평 저쪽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 놓고, 뭐 누군지 대충 아실 거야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laughs> 그 사람이 누군지 대충 알고 있다는 사람 손 들어봐. 한 다섯 명 있네. 그 사람이 누군지 알겠죠? 그 사람은 항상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있고, 그 사람은 세상에서 연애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연애 소질이 있어. 어. 자, 여러분들이 우리 저걸 짓는데도 잔잔한 그게 필요해요. 큰 사람의 도움은 필요 없어. 알겠죠? 그래 우리가 저걸 세워놔면 뿌듯하잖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평일날은 내가 여기서 하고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거기서 해. 그럼 내가 이렇게 앉으면은 앞에 만 명이 보여. 좋아 안 좋아요? 만 명이 쫙 앉아있어. 보기 좋겠죠? 어, 그 건물이 들어서면 저 산이 깎인 모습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거기를 탁 가려. 밤에는 언제나 불을 켜놔. 그러면 용이 눈에 불을 켜고 있는 것처럼 보여. 저 고개만 딱 넘어서면 그, 그 건물이 탁 청와대처럼 눈에 들어와. 한옥인데, 한옥 사층 건물인데 그 위에 언제나 등불이 쫙, 여기 여기 우리 등불 켜져 있죠, 하늘궁. 이런 불이 밤낮으로 켜져 있어요. 멋있지 않겠어요? 에? 거기에 강의실이 엄청 크고 이렇게 길이로 앉지를 않아. 내가 가운데 앉으면 좌우가 길어. 이제 이해가죠? 고, 여기서 저까지 길이는 저기까지의 길이야. 근데 이 넓이 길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좌우가. 그럼 내가 이렇게 앉으면은 내가 지금 이 건물을 치면 저기 앉아있는 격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좌우가 퍼져 있는 거지. 이렇게 앞면이 이 정도 되는데 좌우가 한 백 미터 돼. 좌우가. 그러니까 왼쪽에서 내 보려면 한참 봐야지. 오른쪽에 보려면 한참 아슬아슬 보이지. 이렇게 강당이 돼 있어요. 좋죠? 그런 강당이 몇 개나 돼? <laughs> 몇 개나. 이런 빔으로, 빔으로 올라가서 콘크리트로 나무 모양을 내면서 올라가는 거지. 좋죠? 음, 돈은 많이 들어가요. 음.
그 건물을 짓는데 들어간 땅값이 백억이야. 그 건물값은 또 얼마겠어? 참 그 대단한 공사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는 요것도 조족지혈이에요. 새 발바닥에 <laughs> 묻은 피 한 방울이에요. 알겠죠? 나중에는 어마어마해져요. 상상을 초월해야 돼. 미국에도 생기고 유럽에도 생기고 막 전 세계에 생기는데 건물들이 대단해. 알겠죠? 그래서 정부종합청사 무슨 뭐 대통령 관저 이런 거는 건물이 아니에요. 나중에는 어마어마해져요. 자, 그리고 다 여섯 번째.